여러분, 이제 봄이라 파스텔 톤 조금씩 입고 싶지 않으세요? 사실 파스텔 톤 코디가 은근 어려운 게 정말 화사할 수도 있지만 자칫하면 촌스러워질 수 있는 코디가 바로 파스텔 코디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one step으로 정말 쉬운 파스텔 코디부터 옷잘알 고수들만 도전할 수 있는 코디까지 쫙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저기 구석에 있는 파스텔 옷 다 가져오세요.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. 먼저 베이비 스텝 첫 번째는 아이보리인데요. 이렇게 핑크부터 옐로우, 스카이 블루까지 정말 싹 다 잘 어울리지 않아요? 누구나 무난하게 어울려서 실패 확률이 적은 컬러가 바로 아이보리예요. 그러면서도 파스텔 톤을 확 살려줄 수 있는 색이죠. 제가 여기서 꿀팁 하나를 드릴게요. 아이보리 컬러 선택하기 은근 어려우실 거예요. 그때는 이런 우윳빛 아이보리 톤을 선택하면 좋아요. 너무 노란기가 돌거나 너무 푸른빛이 돌아도 파스텔 톤에 다 붕붕 뜨거든요. 이런 뽀얀 우윳빛 컬러로 선택하셔야지 파스텔 톤에 잘 어울려요. 저는 보통 이렇게 코디하거든요. 이렇게 아이보리 톤으로 베이스를 깔아둬요. 여기에 이런 스카이 블루 브이넥 니트를 입을 거고요. 이게 조금 날아간다 싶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럴 때 이런 뮤트한 샌드 컬러로 눌러줘요. 여기에 마무리는 이 실버 운동화로 짠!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베이비 스텝 두 번째는 바로 블랙인데요. 파스텔 톤이 좀 화사하지만 날아가 보일 수 있거든요. 블랙으로 눌러주니까 전체적으로 세련된 무드가 완성이 되더라고요. 사실 블랙은 어떤 파스텔이랑도 다 잘 어울리긴 하는데요. 자칫 잘못하면 이 파스텔의 화사함을 또 죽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블랙을 코디하는 방법은요. 이렇게 지나치게 화사해서 살짝 날아가 보일 수 있는 컬러감을 블랙으로 눌러주는 방법이에요. 시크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마무리하는 거예요. 밝은 옐로우 컬러에 이너로는 이 연회색 브이넥 니트를 입고 이렇게 블랙 데님 매치하니까 너무 시크하죠? 백도 역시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입으면 이 옐로우 파스텔 톤도 이렇게 세련될 수 있다니까요. 베이비 스텝 세 번째는 바로 그레이예요. 블랙이 시크해서 좋은데 너무 세다 싶으신 분들은 이 그레이 선택하시면 좋아요. 이 그레이의 차분함이 이 파스텔 톤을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준다고요. 여기 있는 컬러들이랑 다 잘 어울리죠. 꿀팁 하나 드릴게요. 그냥 그레이 톤보다 밝은 그레이 컬러를 선택하시면 봄 코디에 훨씬 유용해요. 여기 있는 컬러감들이 살짝 흰기가 섞여 있잖아요. 그래서 더 잘 어울리거든요. 이런 그레이 슬랙스랑 입으셔도 되고 봄에 정말 활용도 높은 게 이 그레이 가디건이잖아요. 이런 스카이 블루 셔츠에다가 이 그레이 가디건 매치하니까 너무 예쁘죠. 출근룩으로도 강추. 그레이 컬러는 이렇게 파스텔 톤을 고급스럽게 만들어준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전 이렇게 코디해볼 건데요. 또 민트 컬러 니트에 그레이 슬랙스 입어줄 거고 봄이면 무조건 입게 되는 이 트렌치 코트 아우터로 입어줄 거예요. 이런 모자까지. 짠! 파스텔 톤 코디 더 이상 촌스럽지 않죠?
센스 있는 컬러 조합 첫 번째는 바로 이 데님인데요. 이렇게 파스텔 톤이랑 매치하니까 자연스러우면서도 화사한 컬러 코디가 완성이 되죠. 민트색 셔츠에 이 노란기 하나 없는 데님 더해가지고 좀 너무 날아가나 싶으면 이 샌드 컬러 버킷백 더해가지고 데일리한 봄 코디 완성. 데님 선택하실 때 여러분 중요한 게 있는데요. 이렇게 노란기가 많은 컬러감은 뭔가 살짝 촌스럽지 않아요? 그리고 데님 중에 정말 세련된 컬러도 있는데요. 바로 이 생지예요. 나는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거 좋아한다 하시면 이렇게 한번 매치해보세요. 저희 생지 데님으로 데일리한 파스텔 룩 연출해 볼 건데요. 이런 좀 날아갈 수 있는 핑크 브이넥 니트에 생지 데님 입어줄 거고요. 여기에 이런 화이트 백 들어주고 이런 슬링백 매치해주면 별거 아니지만 센스 있어 보이는 데일리 룩 완성이죠. 센스 있는 컬러 조합 두 번째 바로 베이지인데요. 제가 면 베이지 바지 정말 사랑하는 거 아시죠? 쨍한 컬러감도 중화시켜주고 이런 라이트에서 날아갈 것 같은 파스텔 톤도 딱 무게중심을 잡아주더라고요. 이 베이지색 면바지가 또 봄에 좋은 게 포근하고 웜한 느낌이잖아요. 이런 부드러운 파스텔이랑 만나니까 여기가 봄이네? 하는 느낌? 거기에 저는 벨트까지 더했어요. 어떻게 매치해도 다 클래식하게 마무리해주는 거예요. 짠! 이렇게 날아가는 피치색 셔츠에다가 면바지 더해주니까 정말 클래식하고 벨트까지 더해주니까 뭔가 무게감이 생기는 것 같죠? 여기에다 이 트위드 자켓까지 더하면, 여기에 이 토트백까지 더하면 진짜 출근룩, 하객룩 다 되는 만능룩 완성이잖아요. 여러분들 중에 난 진짜 파스텔은 아닌 것 같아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. 이런 베이지색 자켓 하나 있으시다면 파스텔도 활용할 수 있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봄톤의 이너에 베이지 얹어주면 아 이거 진짜 깔끔한 출근룩이잖아. 센스 있는 조합 세 번째 바로 네이비예요. 사실 블랙보다도 더 세련될 수 있는 컬러감이 네이비잖아요. 네이비 선택하실 때 여러분들 기억하실 게 있어요. 네이비색이 죽은 네이비면 안 돼요. 네이비 컬러감이 그래도 블루톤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색감을 선택하셔야지 이런 파스텔 톤이랑 자연스럽고 화사하게 매치가 되거든요. 사실 블랙보다 더 자연스럽게 잘 어울려요. 진한 라일락 컬러가 코디하기 무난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렇게 네이비를 만나니까 너무 세련되고 예쁜 거예요. 이런 민트의 네이비도 이런 블루의 네이비도 너무 예쁘죠. 저라면 이 블루 셔츠에 니트 베스트에 면바지까지 해서 출근룩을 완성한 다음 아우터로 이렇게 네이비를 얹어서 완전 일 잘할 것 같고 세련되고 굉장히 프로페셔널해 보이는 직장인으로 연출해보고 싶어요. 이번엔 진짜 옷잘알 고수들만 할 수 있는 매치법인데요. 바로 파스텔 파스텔 코디예요. 어려울 것 같죠?
자, 무난하게는 이렇게 같은 파스텔끼리 tone on tone으로 매치하는 건데요. 전 여기서 살짝 어렵지만 시도를 해봤는데 헉, 이거 너무 예쁜 거예요. 진정한 옷잘알 고수가 되려면 남들이 잘 하지 않은 컬러 조합도 시도해봐야 되거든요. 정말 너무 예쁜 컬러 조합이어서 여러분들께 강추해요. 옷잘알 고수 두 번째, 스트라이프를 활용하는 건데요. 그냥 이렇게 가볍게 어깨에 둘러주기만 해도 이 가벼워질 수 있는 옐로우의 무게중심을 딱 잡아주죠. 더 화사해 보이기도 하고요. 근데 제가 진짜 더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 같은 컬러 계열로 매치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핑크 스트라이프에 핑크 니트, 그 다음에 블루 스트라이프에 블루 니트. 제가 이미 룩북에서 입어봤는데 이거 진짜 예뻐. 여러분 이제 파스텔 톤 코디 하나도 어렵지 않죠? 이거 꼭 저장해 두시고 파스텔 톤 어렵다 하실 때마다 꺼내보세요. 지금까지 나는 파스텔 톤 너무 안 받아 했던 분들도 제 영상 보시면 어, 한번 시도해볼까? 하실 수 있겠죠. 또 어려운 코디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가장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. 그럼 안녕!